소중한 아이들이 있는 어린이집은 안전해야 합니다. 특히 인명피해가 일어날 수 있는 화재로부터의 안전보장은 매우 중요합니다. 화재로부터 안전하려면 화재 발생 시 불이 커지기 전에 빨리 대피하고 진압해야겠지요. RozeAI의 IoT 무선화재 감지 시스템은 빠르게 화재를 감지하며 자동으로 119 소방센터와 관계자에게 알려 빠른 대피와 화재 조기 진압을 가능하게 합니다. IoT 무선화재 감지 시스템은 전통시장, 병원, 학교, 공장, 물류창고 등 국내외 26,000여 개의 장소에 설치되어 있으며 20건이 넘는 화재 조기 진압을 이루었습니다. RozeAI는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더 안전한 혁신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화재가 발생한 이후에 대응하기 시작하는 현재의 소방시설과 소방체계는 시간을 다투는 화재 대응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사후 대응 방식은 늦습니다. 더 안전해지기 위해서는 화재를 사전에 예방해야 합니다. 우리는 건강검진을 통해 질병의 조짐을 알고 미리 대비할 수 있습니다. 건강검진처럼 건물도 그 상태를 진단하면 문제가 생기기 전에 대비할 수 있지 않을까요? RozeAI의 인공지능 화재 예보 시스템은 다양한 위험 요소를 인공지능 알고리즘으로 분석하여 화재 발생 이전에 조치를 취할 수 있게 합니다. 인공지능 화재 예보 시스템은 발전소 등 기관시설에 설치되어 운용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화재 예보 시스템은 화재의 사전 예방 시대를 열었습니다. IoT 화재 감지 시스템과 AI 화재 예보 시스템으로 가장 안전한 어린이집을 완성하세요.